예. 많이 바뀌었어요. 너무 좋은데요? 너무, 너무, 너무 좋습니다. 저희도 바뀌었죠? <laughs> 저희도 많이 크긴 컸지만 더 많이 바뀐 거는 인원이 한 명이 없습니다, 지금. 네. 어떻게 보면 굉장히 슬픈 것 같잖아요. 네. 5명이 함께 있으면 좋은데, 근데 어느 순간 또 보면은 옆에 계신 분이 또 없으실 수도 있어요. 네. 또 우리 가족 중에 또 누가 없을 수도 있고. 근데 그것을 우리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, 육의 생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슬픈 일입니다. 또 어려운 일이고, 또 그 시간은 지내기가 힘든 시간들인데, 천국의 소망이 있는 저희 크리스천들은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을 다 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그 받은 그 날이 정말 축복된 날이고 감사한 날이에요. 저도 와이프가 지금 하늘에 있지만 영의 생각으로 하면은 정말 너무 감사하죠. 근데 육의 <laughs> 생각으로 하면은 힘들기도 하고 또 어렵기도 하고 또 눈물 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 사랑에 또 보답하면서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선택하면서 감사함으로 우리가 나아가려고 합니다. 또 여러분들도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어요. 네. 생명은 하나님께 달렸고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이 다 되었을 때 우리 이 땅에서의 그 모든 사명과 소명이 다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도 기쁨으로 살 수 있고, 또 우리 아이들도 지금 보면은 자다가 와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만 <laughs> 자다가 와서 이렇게 하고 있지만 아이들이 굉장히 마음이 강한 아이들이에요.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엄마가 지금 이곳에 있는 것보다는 하늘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이 너무나 기쁘다, 그리고 감사하다, 이렇게 고백하는 아이들입니다. 그래서 오히려 제가 더 아이들 때문에 더 은혜를 받는 상황인데, 여러분들도 크리스천으로서의 그 삶을 천국의 소망을 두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답하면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 또 기도해 주시고 늘 응원해 주시고 제가 처음에 사역했던 이 교회에서 또 결혼도 하고 <laughs> 또 아이들까지 또 이렇게 낳고 또 제가 내일 미국 가는데 또 마지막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나 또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. 또 목사님께도 감사합니다.